다발성 장기부전에 의한 심폐정지요? 부검 결과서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.
다발성 장기부전 심폐정지면 장기들이 제 기능을 못해서 심장이 멈췄다는 거잖아. 아니, 검시했을 때 경부압박 흔적 나왔다며? 그래서 질식사일 가능성이 높다고 했잖아.
흔적은 있는데. 팀장님, 평상에서 발견된 민정이 손가락 끝에 피하 출혈이 있었던 거 기억나요?
그래서 살아있을 때 잘린 거라고. 민정이 살아있을 줄 알고 전부 다 열심히
장독에 유기됐을 때 살아있었던 것 같아.